6월의 숲은 장미 익은 냄새가 진동한다. 온난화 현상 때문에 성미급한 녀석은 5월이면 벌써 고개를 쳐들고 나와 제 자랑을 하지만 장미는 역시 6월 장미가 백미다. 숲속뿐 아니라 아파트 담벼락, 초등학교 가는 길모퉁이, 크고 작은 화단, 바람 부는 해안도로에도 장미가 널려있다. 장미는 유혹의 꽃인가? 특히 빨간 장미는 더욱 그러하다. 꽃말도 열렬한 사랑을 뜻하는 것을 보면 확실히 그렇다. 빨간 장미는 유혹의 꽃으로 사랑을 고백할 때 자주 등장한다. 그리고 그것은 열정을 뜻한다. 시인 황금찬은 장미의 계절, 6월은 유혹의 달이다. 계절의 신부가 새 단장을 하고 조용히 서서 누군가를 기다리는 것 같은 달이라 했다. 누군가를, 무엇인가를 기다리는 일은 가슴 설레는 일이다. 6월도 벌써 하순을 지나고 있는데 우리가 바라고 기다리는 것은 무엇인가? 거짓과 불의가 난무하고 악인이 득세하는 카오스 세상에서 의기소침해진 하나님의 백성들을 보며 공의가 마르지 않는 강같이 흐르는 평온한 일상이 되었으면 좋겠다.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하루하루를 사는 것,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 이들에게 살 길이 열리는 세상, 교회들이 활기를 되찾고 사역자들이 장미꽃에 담긴 열정을 되찾았으면 좋겠다. 6월의 숲속을 한번 다녀오자. 짙어가는 푸르름 속에 풍덩 나를 던지자. 아득한 장미 향기가 있다면 금상첨화일 것이다. 리프레시의 은총을 누릴 수 있을 것이다. 우리는 그렇게 살아날 것이고 열정도 되찾을 것이다. 예년보다 이른 장마가 왔고 세찬 빗줄기로 열정의 장미꽃이 맥없이 떨어지고 있다. 장미가 떠난 자리를 탐스런 수국이 자리 잡고 있다. 세상 모든 이치가 다 그러한 것 아닌가? 오고 가고 가고 오고 새로운 것이 오는가 하면 온 것은 어느새 우리 곁을 떠난다. 오는 것은 새롭다. 신비롭다. 그러나 가는 것은 슬프고 아프다.
헤라클레이토스는 같은 강물에 발을 두 번 담글 수 없다고 했다. 중요한 것은 오늘, 지금 내 곁에 있는 사람, 사랑, 사명, 하나님 말씀에 최선을 다하는 것이다. 그리고 우리는 선악간을 심판하시는 하나님 앞에 서는 것이다. 반복되는 것 같아도 가고 나면 돌이킬 수 없는 인생길을 주시는 말씀으로 마무리하려 한다. 세월을 아끼라. 때가 악하니라. 그러므로 어리석은 자가 되지 말고 오직 주의 뜻이 무엇인가 이해하라.